함지박에 모란 그리고 있어요. 하나밖에 없어서 국화도 그리고 싶고 빨간 모란도 그리고 싶고 근데 노란색 모란이 없는 것 같아서 노란색 그리고 있어요. 한 손으로 들고 그리니까 안 보여요 잘. 어떡해. 원래 이렇게 고목이 아주 묵은 가지인데 이렇게 마들가지가 나서 새순이 나서 모란꽃이 핀답니다. 잘 안 보이네요. 두 번은 가면 안 되는데 표 안 나게 갈 수 있으면 두 번 가도 돼요. 그래서 천가지에 이렇게 노란색, 빨간색을 칠해서 새순에서 이런 봉오리가 나고 꽃이 피고 잎이 난답니다. 가장 나무색하고 가깝고 해서 이쁜 것 같아요. 노란색도 노란 국화도 가득 그리고 싶고 노란 모란, 빨간 모란 다 이쁜 것 같아요. 수술을 이렇게 박아도 되고 없어도 되고. 그러면 넣으니까 조금 더 선명해진 것 같아요. 그리고 먹으러 잎맥 그리기. 다 안 그려줘도 돼요. 섬세하지 않아도.
그래서 여기다가 기름칠을 하면 아주 멋있는 나뭇결이 살아난답니다. 노란색이 황금색 같이 보이기를. 여기다가 이제 낙감만 하나 써주면 되겠네요. 안 써도 되겠지만은 여기가 좋을까요? <laughs> 보라. 어떻게 눈이 부신가 봐요. 개아기같이. 이뻐라. 그래, 잘 자. 아. <laughs> 예쁜 손 좀 봐라. 잘 자. 아이뻐.